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뜨거운 무대, 강렬한 경쟁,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결과가 펼쳐졌습니다. 바로 현역 가왕 2 결승전 이야기인데요. 최고의 실력을 가진 가수들이 마지막까지 치열한 경합을 펼쳤지만 결국 4명의 참가자가 아쉽게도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진해성, 최수호, 김준수, 강문경, 이들은 모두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가수들이었기에 이번 결과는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이들이 결승에서 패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그들의 음악적 매력과 앞으로의 행보는 어떨까요? 지금부터 4명의 가수를 한 명씩 깊이 분석하며 그들의 탈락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함께 해주세요. 4. 위치. 강문경, 정통 트로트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장인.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단단한 기본기와 정통 트로트의 정서를 제대로 살려내는 깊이 있는 보이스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기교보다는 오직 목소리 하나로 감동을 전하는 그의 스타일은 빠르게 변화하는 트로트 시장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유지해왔다. 그는 유행에 흔들리지 않는 묵직한 무대를 선보이며 전통 트로트가 가진 깊은 매력을 오롯이 전달하는 데 집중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지만 그 속에는 수십 년간 다져온 탄탄한 실력과 감성이 스며들어 있다. 그의 음악적 철학은 단순하다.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그 안에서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는 것. 그는 이를 위해 언제나 절제된 감정 표현과 정통적인 창법을 유지해왔다. 지나치게 강한 기교를 넣기보다는 한 소절 한 소절을 정성스럽게 쌓아 올리는 스타일이 그의 특징이다. 이런 음악적 스타일 덕분에 강문경의 노래는 한번 들으면 쉽게 잊히지 않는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명곡을 듣는 듯한 느낌을 주며 자연스럽게 청중의 마음속에 스며든다. 그러나 이번 결승전에서 그의 이러한 스타일은 다소 약점으로 작용했다. 결승전 무대는 단순히 좋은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겨야 하는 자리였다. 청중과 심사위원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을 만한 강한 임팩트가 필요했지만 강문경의 무대는 상대적으로 차분하고 절제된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비교적 조용하게 느껴졌다. 다른 참가자들이 무대 연출을 극대화하거나 개성 있는 창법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동안 강문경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려는 데 집중했다.
그 결과 무대 자체는 완성도가 높았지만 결승전에서 요구되는 승부수를 던지는 데는 부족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하지만 이러한 결과가 그의 음악적 가치를 낮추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강문경의 음악적 신념과 꾸준함은 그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만든다. 트로트가 점점 더 대중적인 장르로 변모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전통을 지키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단순히 한 번의 승패에 연연하기보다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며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는 길을 선택한 것이다. 이러한 음악적 철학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그의 노래가 꾸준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밖에 없는 이유다. 이번 결승전에서의 탈락이 아쉬움으로 남겠지만 그의 진정한 가치는 이제부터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강문경이 계속해서 걸어갈 트로트의 길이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된다. 3. 위치 김준수 트로트와 크로스오버의 경계를 허문 혁신가. 김준수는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들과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왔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가수다. 원래 뮤지컬과 발라드에서 빛을 발하던 그가 트로트 무대에 도전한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그의 노래에는 기존 트로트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감미로운 감성, 섬세한 창법, 그리고 세련된 음악적 해석이 담겨 있다. 이러한 스타일 덕분에 그의 무대는 항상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그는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도 단순히 멜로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곡 안에 서사를 담아 듣는 이들이 자연스럽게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도록 만든다. 김준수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다. 그는 가사 한 줄 한 줄에 깊은 감정을 담아 마치 뮤지컬의 한 장면을 연기하듯이 노래를 부른다. 그의 무대에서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노래와 감정이 하나가 되는 순간이 펼쳐진다. 이러한 스타일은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는 낯설 수도 있지만 더 넓은 대중들에게는 신선한 감동을 선사한다. 김준수는 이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젊은 세대와 기존 트로트 팬들 사이에 다리를 놓고 있다. 그러나 바로 이 독특한 스타일이 이번 결승전에서는 약점으로 작용했다. 결승전 무대에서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중시하는 분위기가 강했다. 심사위원들은 김준수의 무대가 음악적으로 훌륭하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그의 창법이 트로트의 정통성과는 거리가 있다는 점을 지적했다. 그는 감미로운 보컬과 섬세한 감정 표현을 앞세웠지만 트로트 특유의 구수한 창법과 흥겨운 리듬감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결국 이번 결승전에서는 전통적인 트로트 색채를 더 강하게 드러낸 경쟁자들에게 밀려 탈락하고 말았다.
하지만 김준수의 도전은 결코 실패가 아니다. 오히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며 기존의 틀을 깨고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만들어가고 있다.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다. 새로운 세대의 감성과 스타일이 접목되면서 점점 더 다양한 형태로 발전하고 있다. 김준수는 바로 이 변화의 한가운데서 트로트와 크로스오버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혁신적인 가수다. 그는 이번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음악적 도전은 여전히 유효하다. 앞으로 그는 더욱 다양한 시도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할 것이다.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 스타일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가능성이 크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가 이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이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리고 장르를 새롭게 정의하는 예술가다. 앞으로 김준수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2. 위치. 최수호 폭발적인 가창력. 그러나 마지막 한 걸음이 아쉬웠던 무대. 최수호는 트로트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가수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탄탄한 기본기와 폭발적인 가창력이다. 무대 위에 서는 순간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펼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그의 목소리는 힘이 넘치면서도 섬세한 감정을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준결승전까지 그는 강한 성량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찬사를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결승전의 유력한 우승 후보로 예상했다. 그러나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왔다. 기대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아쉽게도 최종 라운드에서 탈락하게 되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의 패배를 결정짓게 했을까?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극적인 한방위 부족이었다. 결승 무대에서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감동과 몰입이 필요했다. 하지만 최수호의 무대는 분명 완성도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경쟁자들의 무대에 비해 상대적으로 임팩트가 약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는 안정적으로 노래를 소화했지만 결승전에서 요구되는 기억에 남을 한 장면을 만들어내는 데는 다소 아쉬움이 있었다. 또한 선곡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 그는 주로 정통 트로트 스타일의 곡을 선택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줬지만 결승전에서 부른 곡이 그의 강점을 100% 살려주지는 못했다는 지적이 나왔다. 특히 결승전에서는 감성적인 깊이를 강조하거나 강한 몰입감을 줄 수 있는 곡이 필요했지만 그의 선곡은 상대적으로 평이하게 느껴졌다. 반면 다른 경쟁자들은 감성을 극대화하거나 화려한 퍼포먼스를 통해 무대 전체를 장악하는 전략을 선택했다. 이 차이가 최수호의 점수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이러한 결과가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제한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구축할 기회를 얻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승부가 결정되지 않는다. 감성과 전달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서사적 연출까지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최수호는 이미 훌륭한 기본기를 갖춘 가수이며 앞으로 조금 더 전략적인 접근을 시도한다면 한 단계 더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는 결승 무대에서 비록 탈락했지만 그의 실력과 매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무대를 휘어잡는 카리스마, 그리고 단단한 가창력은 여전히 그가 뛰어난 트로트 가수임을 증명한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음 행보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이다. 그는 지금까지 꾸준히 성장해왔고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날이 올 것이다. 이번 결과가 아쉬움으로 남겠지만 최수호의 도전은 이제부터 다시 시작된다. 그의 노래가 다시 울려 퍼질 그날을 기대해본다. 1. 위치. 진해성 무대를 압도한 존재감. 그러나 감성의 균형이 아쉬웠던 순간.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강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아티스트다. 그의 노래에는 한국 전통음악의 색채가 짙게 배어 있으며 깊이 있는 창법과 국악적인 요소를 접목한 스타일이 특징이다. 덕분에 그는 트로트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무대를 기다리게 만들었다. 이번 결승전에서도 그는 웅장한 무대 연출과 강렬한 퍼포먼스를 앞세워 한층 더 도전적인 스타일을 선보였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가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완벽하게 전달되지 못했다. 강렬한 연출이 돋보였던 무대였지만 정작 트로트의 본질적인 감성을 충분히 살려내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결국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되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의 패배를 가져온 것일까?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무대 연출과 감성 표현의 균형 문제였다. 그는 화려한 무대 장치와 강렬한 퍼포먼스를 활용해 시각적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전통적인 용포 의상과 대형 부채를 활용한 연출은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일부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은 이러한 연출이 트로트 본연의 감성을 다소 가리게 만들었다고 평가했다.
트로트는 단순한 시각적 요소가 아니라 가사와 멜로디를 통해 관객의 감정을 움직이는 장르다. 그러나 진해성의 결승전 무대에서는 시각적 요소가 강조되면서 감성적으로 깊은 울림을 주는 순간이 상대적으로 부족했다. 두 번째 이유는 경쟁자들과의 비교다. 이번 결승전은 감성적인 가창력, 퍼포먼스, 곡 해석력 등 다양한 요소를 결합한 무대들이 등장했다. 특히 감정을 극대화하는 무대를 선보인 참가자들이 높은 점수를 받았다. 반면 진해성의 무대는 강렬한 연출에 비해 감동적인 여운이 상대적으로 부족했다. 이는 단순히 그의 가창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번 결승전에서 요구되는 요소와 그의 스타일이 조금 엇갈렸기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이러한 결과가 진해성이 가진 음악적 가능성을 제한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는 가수다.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에 국악적인 요소를 더하는 그의 시도는 트로트가 나아갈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이미 탄탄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도전할 기회가 많다. 중요한 것은 이번 결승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더욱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이다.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 단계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예술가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인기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가능성을 넓히는 데 목적이 있다. 이번 결과가 다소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는 분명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앞으로 그의 무대가 어떻게 진화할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보여줄지 기대해본다. 지금까지 현역 가왕 2 결승전에서 아쉽게 탈락한 4명의 가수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비록 이번 무대에서는 승자가 되지 못했지만 이들이 보여준 음악적 색깔과 감동적인 무대는 결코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음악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각자의 개성을 담아내고 감정을 전하는 예술이죠. 앞으로도 이 4명의 가수들이 더욱 멋진 음악을 들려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결승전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예상했던 결과와 달랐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